안녕하세요. 재준이의 준티비입니다. 오늘 할 콘텐츠는 바로 롤러코스터 타이쿤, 아니, 놀이공원 타이쿤 투입니다. 자, 여기는 승현님, 예, 거기거든요.
방해하지 마실래요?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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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만드시네요.
어, 실패했어요.
큼지막하게.
저 함께 할 거예요. 삭제!
아, 저는 공원 로즈동이거든요. 어, 뭐야? 응? <laughs> 음, 저는 일단 제 땅 가서 저도 큼지막하게 롤러코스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짝짝요.
저는 돈이 남아돌기 때문에 와, 빨리 다섯 개 되고 싶으면 다섯 개가 안 돼요. 여기 위로 쉥 지나가고 싶은데.
난 돈 보고 있어요.
네. 어, 여기, 여기 오면 깍 하는 소리가. <laughs> 수영, 수영. 나는 수영. 뭐야? 이거 버그로 안 보이는 게 있죠? 제가 저거 만들었죠, 저거? 여기 또 시작해서 이렇게 우리 놀이동산 한 바퀴 삥 돈 다음에 여기로 올게요. 롤러코스터를 이 스릴 코스터로 하면은 하나, 둘, 셋, 네 개 됐죠? 바로 올라가줍니다. 두 칸 올라가주고요. 세 칸 올라가준 다음에 여기서 위로 꺾어준 다음에 또 올라가줍니다. 최대 높이까지 올라가기 때문에.
너무 어려워요.
아, 그래요? 아, 높이 초과?
노, 그냥 한국을 합시다.
쭉 내려간 다음에 롤러코스터 놀이공원을 다 함께 삥 도는 거죠. 가, 같이 있는 놀이동산! 오! 여, 여기서 그래도 재미는 있어야죠.
그게 없었어.
자,
그래야지 안 오죠.
내려가고요. 이렇게 딱 주위 다 보는 거죠. 저는
예.
완전 높은
높은 경험을
롤러코스터를 만들 거예요.
안 만들 거예요?
그래서 모두 볼 수 있게
예. 예.
제작해주고요.
오. 아.
이렇게 올라가지고 이렇게 딱 다 보는 거죠. 근데 앞으로 쭉 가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 돈 다음에 쭉, 쭉
여기가 제일 깜빡.
가준 다음에
호순거 자전거 타러 가자.
일로 쭉 간 다음에 일로 가고요.
네? 다섯
여기로 직진으로 쭉 가준 다음에
야, 자전거 타러 가자. 야, 자전거 타러 가자.
쭉 가준 다음에
유튜브 치냐?
그 다음에 여기서 꺾어주고요.
어? 또 유튜브
그 다음에 쭉 올라가준 다음에
어, 맞아.
여기서 어디부터 시작했죠? 아, 저기 저기
저한테 오고 있어요?
아니요? 만들고 있어요.
맞아요. 근데 그 롤러코스터 완성했어요.
재준님, 다른 전화를 하면 돼.
왜요?
잠깐만요.
네.
또 전화 왔어. 재준이랑 전화. 아빠. 아.
저 뭔가 한 칸이 부족할 거야.
아.
아, 한 칸 부족하네요.
재준님.
왜요?
아빠 끄래요.
네.
지금 들어간 중.
여기 한 칸만 더 들어간 다음에
재준님, 재준님, 당신과는 멀어질 수도 있어요.
시작해주고요. 왜요? 아, 네. 괜찮아요. 어, 뭐야. 일로 쭉
아,
내려가주면은
아, 도대체 누가? 저요.
완성했어요?
네.
저도 거의 다 완성했거든요.
저도 좋아요 눌러드릴게요.
네. 어, 했어요. 됐다!
봐봐요. 그쪽으로 와요. 저 있어요.
잠시만요. 아, 이걸 안...
네?
자, 어디 계세요?
저 건강한다고요?
어디요? 어디 계세요?
우리 공원이라고 저희.
아, 일단은 그쪽 다 간 다음에 저, 저한테 와보세요. 일단 먼저, 일단 먼저 찾으러 갈게요.
먹어보세요.
바로, 바로 옆에 있는데요?
말하고
음.
기다려봐요. 또 같이 들어주세요.
어쩌 저기 내가 하고 대고, 대고 있어요, 대고 있어요. <laughs> 오.
들어오시게요.
아, 근데 일단은 저보다는 좀 길지 않네요?
네.
그래서 열, 열기 해주세요, 이거.
아이, 열었어요.
너 이거 어디가 앞이에요? 여기 앞이에요?
안 털었어요.
여기 아프네요.
여기.
같이 타요.
그 다음 저 것도 타요. 어, 근데 저기요. 일단 이거, 이거 타고 저, 저 것도 와셔, 오셔야 돼요.
네.
저거 완전 엄청, 엄청나게 준비했거든요. 내려갑니다. 와.
아,
끝. 어, 한 명 기다리고 있었어요.
그래서 아, 이거
저한테 와보세요. 어디가, 어디, 어디 있어요? 어디 계세요?
나간다고 여기 여기 있잖아요. 여기.
아, 일단 일로, 일로 오세요.
저 맞다.
어, 뭐야, 왜 이렇게 빨라. 일로, 일로, 일로 오세요. 점프, 점프 뛰어서 일로 오세요. 어디 계세요?
어디요? 어디 점프예요?
근데 여기, 여기 그, 아까침에 그 파란색 뺑뺑 도는 데 오세요.
어, 왔다. 어, 왜요?
여기 위에요.
어, 뭐 어떻게 들었어요? 왜요?
아, 일로 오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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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일로 오세요, 일로.
뭐 만드세요?
아, 다 만들었어요. 일로 오세요.
거죠?
좀 위에 와요, 위에. 네.
우리가
제가 엄청나게 준비를 했거든요.
오빠 이거
<laughs> 일단 일로 오세요. 이거, 이거 아니에요. 자, 거의 다 왔거든요? 아, 누가 타고 갔네요?
네?
우리 좀 기다립시다.
없는데요? 와, 사기쳤네.
아, 누가 지금 타고 갖고 갔어요.
사기네. 네.
한번 있나 보고 갈게요.
아이고.
어, 지금 오고 있어요. 왜 이렇게 느려? 아,
아, 어디세요?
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
왜요?
너무 느려요.
안녕히 계세요.
네.
만들어서 어, 백 걸려요. 상당히 높아서 조금 내려오자면 돼요.
이거 그 내리막길도 있어야 돼가지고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야지 빨라요.
닫았는데 왜 안...
저 죽었어요.
대화했다. 여기 롤러코스터
다 뺄 거예요.
천오백 원짜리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다음에 바로 올라가 준 다음에 일자 코스 꺼주고요.
많이 없어요.
뭐가요?
어.
아래로 가는 걸 만든 다음에 다시 올라가주고요.
저 놀러 거예요.
어, 돈이
만 원이.
와,
만 원이면 될까?
역시 육백 원짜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천오백 원짜리는 너무 비싸니까 안 돼요. 여기는 아, 천오백 원짜리 말고요. 이거 스릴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됐죠? 바로 올라가지고요. 올라가준다고. 올라가지고요. 보여주고요. 그 다음에 어, 틀렸고요. 여기서 이거 해준 다음에 꺾인 다음에 올라가주고요. 해준 다음에 아래로 내려갑니다. 그 다음에 올라가주고요. 이렇게 쭉
어려워.
내려가 준 다음에 자, 여기서 내려가 주고요. 올라가는 법이 있으면 내려가는 법이 있는 법.
하고
그 다음에 옆으로 꺾어주고요. 여기서 내려와줘야 돼요.
그러네,
꺾어주고요. 저 거의 다 왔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꺾어주고요.
재준이 어렸을 때보다 나은 것 같은데? 재준이 어렸을 때보다 나은
음,
응?
어,
재준이보다
와, 진짜 짜증내요. 아, 마치면 겁나 짜증나.
지금 뭐 하세요?
여기서 한 칸 앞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꺾어줘야 돼요.
어, 망했어. 아, 어, 어,
뭐야. 다음에 그건 될 것 같거든요.
어떡해요.
아, 왜요?
어떡해요.
됐다. 한번 일단 시험을 해봐야 되거든요. 열기. 와, 등등. 그 다음에 대기줄. 어, 왜 안 되죠?
짜증나. 짜증나. 계속 뛰어야 돼.
그 다음에 열. 이거거든요. 이거, 이거, 이거만 잘 작동돼, 잘 작동되면은 끝난 거예요, 이제. 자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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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되라, 제발. 됐어요? 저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거든요. 제발 되라.
올라가고요. 또 많이 느린 것 같은데요? 아니, 저 내, 내리막길 있어요. 내리막길로 가자!
와, 나 돈 무조건. 아, 잠깐만.
가자! 어디, 어디요?
완성 안 했어요?
왔, 지금 왔어요?
네?
잘 발동되기만 하면 되거든요?
아직 완성 안 해요.
이거죠, 이거죠? 가자! 우와! 끝! 전 끝! 전 끝났어요.
다 했어요. 잠깐만요.
잠깐만요.
나 이제 그대로
찾습니다! Unbelievable! 저 갈까요, 한번? 지금 가도 돼요?
아, 언제 봐?
아직 다 안 했어요?
못 올라가요. 학교에서 못 올라가요.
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
왜 못 올라오?
한번 가볼게요.
어, 빨갛고요.
깨꾸닥. 한번 가봐야지. 바로 옆이 편하네요. 아직 뭐 안 맞는데요?
네?
아직 안 맞는데? 뭐지?
아직 완성 안 했다니까요.
한번 봐봐야지.
완성 했다고 했어.
네?
완성 안 했다고요, 다.
아, 그래요?
완성 안 했다고 계속.
아, 그럼 저 다시 돌아갈게요. 사 편에서 만나요.